자, 준비되면 리허설 가볼게요. 성우 멘트 받고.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 안마의자들이 대부분 프레임이라고 해서 기본 틀 자체가 뭐 L자 이런 식으로 그냥 쭉 된 상태에서 안마봉이 요렇게 요렇게 몸을 따라서 훑고 지나가는 경우가 여태까지였어요.
네. 직선이었다는 얘기인 거죠.
예.
네.
그래서 평상시에 누우면 좀 불편했어요. 소파 가서 다시 앉아 있었잖아요. 이거를 뜯어버리고
어이구야.
프레임을 W자로 인체공학적으로 딱 엉덩이가 들어가는 자리며 허리가 우리가 이렇게 잘록하잖아요. S라인.
네, 네.
요 느낌이다 보니까 평상시에 앉아도 마치 그 고급,
네.
뭐라고요? 김경진 쇼호스트 주문 복지라고요?
예! 예상했습니다. 자, 매진 예상! 자, 지금 저희 어머니는 맨날 제가 엄마, 내가 사드릴게 돈 걱정하지 마.
아, 너무 이렇게 웃겨.
엄마 1,000만 원짜리도 난 사줄 수 있어. 근데 엄마 마음이 뭡니까? 아니야. 그런 거 비싼 거 엄마 필요 없다. 그게 이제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오늘 이 모델은 한 달에 5만 원대. 그리고 렌탈도 아닙니다. 총 금액이 200만 원 중반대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 엄마도 그래, 그거 네가 좀 사도 되겠다. 너한테 드린 돈이 얼마냐? 예, 자식들 입장에서도 부담 없이 사드릴 수 있다는 얘기죠. 자, 13분 남았는데 매진이 100% 확실시 되고
아.
보겠습니다.
있습니다.
트롯 여왕에서 매진의 여왕으로 장윤정님 나와주세요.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예요, 지금? 아, 어색해 죽겠네. 네, 네.
아, 네.
인사를 못해요, 왕관 때문에.
진짜
네.
네.
매진 여왕으로 오늘 새롭게 탄생한 장윤정. 이제 곧 매진된다고 하는데요.
네, 네.
마지막 망설이신 분들, 매진!
추억도 많이 남으실 것 같아요.
네.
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지금 채널 돌리신 분들이 한 번 더 듣고 싶어 하시는데 오늘 조건은 다음엔 없는 조건이잖아요.
네. 어떤 거요? 네. 네, 그렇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왔으니까 이렇게 좀 이렇게 많이 챙겨주신 것 같은데, 네, 저랑 같이 추억 나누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우리 마지막 또 매진됐는데 우리 히트곡 한번 들으면서 정리해야 되지 않을까요?
아, 좋아요. 뭐가 나올까요?
코지마니까 코지마 노래할까요?
코지마 노래!
아, 그럴까요? 노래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다,
우리 라이브에 춤출 수 있는 거야? 와!
자, 우리 코지마, 코지마.
라이브! 코지마 라이브!
너무 시끄러워. 할게요.
자.
시작. 코코코, 코지마, 코지마 안마의자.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저희는 많은 사랑 받고 물러가겠습니다. 공인님, 고맙습니다.